내 나이 10살에 받들어 모시게 된 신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아는 신라 최초의 여왕 선덕여왕님이시다.
선생님 나오셨다. 선생님.
그때부터다.
선생님.
인간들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는 선덕여왕이 내 옆에만 찰떡 귀신처럼 딱 달라붙어 있는 걸.
우리가 아는 느낌과는 사뭇 다른 선덕여왕.
선덕여왕이 빙의한 아기 무당으로 아이돌급 인기를 얻었지만 내 나이 25살 지금까지 연애 한 번 못 해봤다. 이러다 평생 모솔로 늙어 죽으면 어떡해? 누구처럼? 선덕여왕처럼!
나 선덕여왕이 이렇게 구천을 떠돌게 된 이유를 고하노라. 내 생전에 남자와 스킨십만 하면 모조리 기절 또는 사망. 처녀로 죽은 게 한이 맺혀서니라.
진짜 역대급 도입부다.